자, 조실성 호두나무에서 가장 중요한 적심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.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호두 열매가 열려 있고 그 옆에 작은 눈들이 생겼죠. 2차 가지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즉 우리가 호두나무 암꽃 눈을 갖다가 호나바라고 부르는 이유는 림편이 벌어지고 줄기가 쭉 자라다가 끝에서 열매가 형성되고 그 사이 잎겨드랑이에서 다시 가지가 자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이 새로 자라는 이 뱀머리처럼 나오고 있는 이 2차 지가 굉장히 도장력이 강합니다. 그래서 공간을 많이 빠져나가요. 즉 마디와 마디가 굉장히 길게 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2차 지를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분지력이 완벽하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. 즉 이 2차 지, 요 지금 보는 이 뱀머리처럼 나오는 것, 지금 아주 작지만 한번 제거를 해봅시다. 딱 제거를 해버리면 그러면은 그 아래쪽에 있는 눈들에서 가지가 발생이 돼서 그 공간을 좀 더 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좁은 구역에서도, 좁은 이 범위 안에서도 이 결과지 열매가 바글바글 열릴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면은 바로 이러한 2차지를 제거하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.